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역시도 유치가 너무 좋고요. 어, 경매가보다 훨씬 저렴한 그냥 몇 천만 원짜리 소액 상가 건물입니다. 몇 천만 원 인수할 수 있는 믿기 어려운 급매물입니다. 자, 여기가 좀 지하철, 제가 역사 안으로 들어왔어요. 에, 지하철 여기 타는 곳이죠, 타는 곳. 타고 내리는 곳이죠. 플랫폼이죠, 지금. 에, 제가 출구 안으로 아예 들어왔습니다. 지하철 출구 안으로. 여기가 에, 그 유명한 우리 서울 가는 삼 호선, 지하철 삼 호선, 에, 이게 삼자 써있죠, 삼 호선. 이 삼 호선이 일산에서 출발해서 에, 우리 은평구, 서대문, 뭐 종로 삼가 지나서, 그 다음에 압구정동, 서울 압구정동 지나서 양재역 지나서 에, 저 오금동, 에, 송파 오금동까지 가는데 지하철입니다. 삼 호선. 여기 지하철역 이름이 화정역입니다. 일산 고양시죠, 고양시. 일산이죠, 일산. 일산 고양시 에, 덕양구로 들어갑니다. 덕양구 화정동 화정역입니다. 화정역. 여기 역 바로 앞에 있는 건물에서 제가 지하철역부터 찍어봅니다. 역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역 출구 앞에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역부터 찍어봅니다. 이 일대가 전부 상업지역인데요. 아마 고양 일산에서 여기가 가장 번화한 상업지역이라고 합니다. 유흥, 뭐 오락, 카페 맛집, 뭐 이렇게 유명한 곳이 다 누구나 고양 일산에서, 일산 고양 지역에서 꼽으라면 화정역을 꼽더라고요. 바로 그 화정역 삼 번 출구 앞에 있는 육 층 건물에 되는데 거기 이 층에 꼬마 상가 건물이 있어요. 지금 뭐 케이크 가게로 운영 중인데 월세가 적게 받았어요. 천사십입니다. 이십사 평형인데 지금 구천만 원 나왔어요. 천에, 천에 사십만 원 월세가 들어가 있고 구천만 원이면 뭐 빌라보다 싼 거죠. 일억도 안 되니까. 자, 여기 삼 번 출구가 이쪽으로 나가죠. 삼 번 출구. 삼 번 출구가 이쪽으로 나가는데 출구 앞에 있어요. 삼 번 출구로 나가면요, 덕양구청 있어요. 덕양구청. 덕양구청 정문 앞입니다. 그 삼 번 출구하고, 에, 고양시 덕양구청하고 사이에 있는 건물이더라고요. 에, 그야말로 상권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 번 출구 여기입니다. 덕양구청 나와 있네. 덕양구청. 덕양구 화정동이에요. 덕양구 화정동. 한번 출구로 서서히 나가 볼까요? 네, 서서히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삼 번 출구인데, 삼 번 출구 <laughs> 공사 중이에요. 지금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공사 중입니다. 그리고 사 번 출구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화정역, 화정역입니다. 화정역. 화정역. 덕양구청 여기 있잖아요. 자, 화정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덕양구청 있죠? 덕양구청. 덕양구청 앞이에요. 한번 거기 가보겠습니다. 예, 입지가. 자, 지금 지하철 여기서 내려서, 내려서 이 계단을 올라가야 이제 밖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에, 이게 계단이 꽤 되네요. 계단이. 에, 계단이 이거 꽤 거리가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저쪽에 지금 삼 번 출구 앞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공사 중이라고 합니다. 진작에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서울 같으면 이거 진작 했죠, 여기. 야, 엘리베이터를 올라가겠습니다. 자, 지하철 삼 호선, 서울 삼 호선이죠. 그러니까 이 삼 호선이 다시 말씀드리면, 에, 은평구 지나서, 서울 은평구 지나서 서대문, 광화문, 종로 삼가 쭉 지나가는 역이죠. 쭉 내려가죠. 이태원 지나서 압구정 지나죠. 쭉 지나가는 지하철 삼 호선입니다. 자, 지금 사 번 출구로 일단 나왔어요. 삼 번 출구 공사 중이니까. 사 번 출구로 나오자마자 이제 그 출구 주변 모습을 보세요. 주변 모습을. 예, 여기 밤에는 대단한, 예, 젊음의 거리입니다. 저 우선 대표적인 극장 씨지브이. 에, 저기 저 화면 한가운데, 에, 오렌지색으로 씨지브이 써졌네. 씨지브이. 저 극장이죠, 씨지브이. 에, 여기가 이제 지하철 삼 번, 사 번 지하철역 광장입니다. 지하철역 광장. 저쪽에 세이브존 있네요. 아, 세이브존. 에, 지하철역 광장이 무대까지 설치해서, 어, 무대까지 있어요, 무대. 지하철역 나오시면 무대까지. 그래서 가끔씩 여기서 이제 공연도 합니다. 예, 공연도 합니다. 자, 저희 건물이 이제 저 모텔 건물이 아니고 그 뒷 건물이에요. 에, 그, 저 건물 뒤쪽으로 덕양구청 있고, 예, 그야말로 뭐, 진짜 이쪽 땅값이요, 평당 육천만 원 이하가 없습니다. 상업적입니다. 저희가 이십사 평형이니까 땅 지분도 있더라고요. 삼 점 칠 평, 약 네 평인데, 여기 땅값이 육천만 원씩 가니까 땅값만도 이억이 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구천만 원 나왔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구천만 원에. 자, 이게 지금 걸어가신 분들이 다, 에, 구청 직원들이에요. 구청 직원들. 예, 분들이. 예, 저기, 저 앞에 구청이에요. 저 앞에 구청입니다. 지금 점심시간이에요. 점심시간에서 아까 구청에서 우르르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앞에서 식사하시고 들어가고 계십니다. 자, 이 건물 아니고 저 뒷건물이에요. 자, 구청 앞으로 해서 가도 되고, 옆에 샛길이 샛길. 네, 샛길로 들어가겠습니다. 샛길로. 샛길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샛길로 들어갑니다. 여기 옆에 이제, 에, 물론 차로 가면은 저쪽 뒤로 덕양, 덕양구청 앞으로 가야 되지만, 걸어서, 자, 지하철역 삼 번 출구가 바로 저 앞이에요. 에, 지하철역 삼 번 출구 삼 자 보이시나요? 지하철 삼 번 출구 삼 자로 크게 써져 있어요. 삼 자로 저 크게 써진 게 지금 지하철 삼 번 출구입니다. 예, 삼 번 출구. 나오자마자 파리바게뜨 있고, 기업은행 있고, 바로 여 샛길로 가면 우리 건물입니다. 샛길로. 예, 저 건물이 저희 건물이에요. 저 건물이. 저희 가운데 건물이 저희 건물입니다. 직선거리 백오십 미터, 백 미터, 직선거리 백 미터. 이야, 저희 건물이 일 층의 구성이, 에, 다 음식점이에요. 음식점. 왜냐면 여기 음식 문화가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가. 예. 전체가 일 층 음식점이더라고요.
아, 그래.
예, 전부가 음식점이에요. 노래방도 있고, 심지어 이 층도 음식점입니다. 이 층도. 자, 가보겠습니다. 저희 건물입니다. 이게. 예, 여기 막창 건물이에요, 지금. 자, 일 층이 전부가 음식점이에요. 뭐, 저녁에 뭐 술 많이 드시고 그런 것이죠, 여기가. 에, 통닭집 있고, 포차 있고, 에, 쭈꾸미집 있고, 맨 좌측 쭈꾸미. 그 다음에 지하에 노래방 있고, 어, 대충 아시겠죠? 뭐, 이 층은 하선생이라는 곳인데, 하선생. 저 하선생 옆에 상가가 우리 상가예요. 지금 케이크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케이크집, 수제 케이크집. 인터넷으로 파시는 분이더라고요, 인터넷으로. 어, 유튜브로 팔아요, 그분. 유튜브로. 번개 막창, 지하에 노래방, 육 층이 모텔이더라고, 이게. 이 건물 특징이 육 층이 모텔이에요. 자, 육 층 모텔 썼어요. 저희가 이 층입니다.
마사지도 지하에 있네요. 마사지 여기서 받으면 좋겠네요. 마사지도 받으시고. 노래방이 두 개예요, 지하에. 예, 여기 이쪽에 노래방, 이 건물에 노래방 두 개입니다. 저희 건물이죠, 그러니까. 노래방 하나 있고, 에, 또 노래클럽이 하나 또 따로 있어요. 건물 지하에 두 개가 있어요. 지하에 노래방 있고 지하 노래클럽이 두 개가 있습니다. 큰 건물이죠. 저 위에 또 오봉이라고 저 어떤 아줌마가 하는 식당이 있네요. 저 프랜차이즈라고 하더라고요, 저것도. 그래서 저희 덕양구청이 바로 여기가 정문입니다. 덕양구청. 아까 그쪽으로 가셨죠, 사람들. 덕양구청이 바로 여기 구청 정문까지만 갔다 올게요. 어, 덕양구청 정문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덕양구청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르르 사람이 원래 나왔어요. 제가 있을 때 우르르 사람이 그냥 열두 시 십 분에 제가 왔었는데, 아, 사람 많이 오더라고요. 놀랬습니다. 많이 놀랬어요. 자, 덕양구청입니다. 저 건물이 덕양구청. 고양시 덕양구죠. 고양시 덕양구. 여기 덕양구청 썼잖아요. 덕양구청. 볼까요? 덕양구청. 보이시죠? 편말. 예, 덕양구청입니다. 덕양구청. 덕양구청 보이시죠? 고양시 덕양구청. 여기 지금 하얀 돌 보이시죠? 하얀 돌에 고양시 덕양구청 써있어요. 저 하얀 돌에 예, 고양시 덕양구청 써있습니다. 자, 저기가 구청 예, 본관입니다. 본관. 본관, 본관. 자, 여기 또 왼쪽으로 에, 동고양, 고양시가 커서 서고양이 있고 동고양이 있나 봐요. 에, 동고양 세무사입니다. 동고양 세무사. 동고양 세무사가 이 건물 있나? 아, 이 건물 아니고요. 동고양 세무사 이 건물 있나 봐요. 예, 동고양 세무사가 이 건물에 있네. 이 건물에. 이 건물에 에, 동고양, 고양시 동쪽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고양시 동쪽 세무서가 여기 있습니다. 동고양 세무사 이 건물에 있네요. 이 건물. 자, 저희 건물은 바로 옆 건물이죠. 어, 옆 건물입니다. 에, 지하철역하고 구청하고 사이 에, 각각 백 미터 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뭐 공실 없어요. 저희 가게가 이 층인데 천에 사십만 원 받고 있어요. 천에 사십만 원. 그래서 총 금액이 구천만 원입니다. 에, 저 구천만 원에서 천만 원 빼면 팔천만 원이죠. 이제 주인한테는 팔천만 원만 주면 되는 거죠. 주인한테는 팔천만 원 주면 됩니다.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팔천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 나오니까 육 퍼센트, 어, 어쩌죠? 육 퍼센트. 팔천만 원 월세 사십만 원 나오니까 육 퍼센트죠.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십시오. 빌라 값도 안 되니까.
에, 면적이 이십사 평형, 전용 십사 평, 전용 십사 평입니다. 이 건물은. 이 건물 이 층입니다. 이 건물 이 층. 이 건물 이 층. 이 건물 이 층입니다. 자, 그러면 엘리베이터 타고 한번 올라가 볼까요? 계단으로 올라가도 되고, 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노래클립도 있고. 자, 삼 번 출구로 오셔도 되고, 사 번 출구로 오셔도 됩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우정프라자라고 그래요. 우정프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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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기 엘리베이터가 어딨나? 엘리베이터가, 엘리베이터가. 어, 건물 워낙 크세요. 야, 여기 염소탕 집 있습니다, 이거. 야, 염소탕 있어요. 야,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여기까지 있습니다. 염소탕. 야, 염소탕 집. 반갑네요. 염소탕 집. 자, 엘리베이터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저희가 팔 층 건물이네요. 팔 층 건물. 예, 저희가 팔 층 건물에, 예, 이 층입니다. 이 층. 팔 층 건물 이 층인데, 여기 보시면 누아 케이크 가게예요. 누아 케이크. 이, 이분 임대에 있어요. 이 층입니다. 여기 안에도 이 카페가 있네요. 여기 안에도. 야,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기 안에도 카페가 있어요. 카페가. 안에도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 소우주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하철 워낙 역 앞이어서요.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곳이에요. 어, 엘리베이터가 두 대입니다. 여기 엘리베이터 한 대가 있고 이쪽이 두 대입니다. 이쪽 이거 타고 올라가 볼게요. 이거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야말로 밤에 이 건물을 중심으로 어, 그냥 뭐 일산, 고양, 화정 쪽 예, 젊은 층들이 에, 뭐 밤 새벽 네 시까지 집에 안 가고 에, 노는 <laughs> 곳이. 저도 와봤어요. 밤에. 에, 저도 밤에 와- 왔습니다. 저도 밤에 하도 어, 그래서 나와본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 이 층 올라왔어요. 이 층 올라왔는데 이 층에 아까 하선생이라는 그 가게가 있습니다. 하선생. 하선생이라는 가게가 이 층에 있어요. 하선생. 야, 하선생 좋네요. 예, 크고 넓습니다. 하선생 이쪽으로 쫙 전체가 하선생이고, 에, 쭉 전체가 화산산 같으네요. 화산산이. 저희 화산산 건너편에 케이크 가게, 에, 이분이 임차인인데, 여기에요, 여기. 예, 케이크 가게입니다. 저쪽으로 오봉집 있고, 아까 그 아줌마. 에, 노아 케이크 가게가 저희 가게입니다. 아니, 임차인이죠. 노아 케이크가 임차인이에요. 여기 오봉집 있고, 오봉집. 이쪽으로 계단으로 이쪽으로 내려가네요. 계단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이쪽으로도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바, 바로 타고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필요 없이 이 층이니까. 이 층 굳이 엘리베이터 필요 없죠. 오봉집. 자, 누아 케이크를 보겠습니다. 내부가 이십사 평형인데 전용이 십사 평입니다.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야, 전용 십사 평. 어, 그런 대로 십사 평이면 전용이 적지 않습니다. 이십사 평형이고 땅이 삼 점 칠 평이니까 약 네 평이니까 땅값만 이억이에요. 평당 육천만 원이 없어요. 상업적이니까. 물론, 아, 땅, 빈 땅 자체가 없죠. 빈 땅 자체가. 평가금이 육천만 원 뜻이에요. 평당. 일억 버는 사람도 있어요. 자, 여기 싱크대 설치하시고서 케이크를 이렇게 직접 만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직접 촬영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판매하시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이게. 예, 케이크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예, 인터넷으로 하신 분이에요. 이제 인터넷에서 보시면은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너무 깨끗하게 하십니다, 이거. 이렇게 촬영도가 있습니다. 촬영도가 있어요. 이야, 좋은 일 하시네요. 네, 좋은 일 하십니다. 이쪽 뒤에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 뒤에, 네, 창고가 있습니다. 저거 창고가 있어요. 네, 또 저쪽 수도가 있는데 수도, 어, 수도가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 창고 뒤쪽으로 주방이죠. 여기 주방 자체가 설치되어 있는 거죠. 수도가 있고, 원래 여기서 옛날에 음식 장사를 했나 봐요. 왜냐하면 주방 시설이 돼 있어요, 이쪽으로. 에, 주방 시설이 돼 있습니다. 옛날에 카페를 했다고 합니다. 카페 여기서 카페를 했다고 합니다. 에, 그러니까 주방 시설이 돼 있습니다. 여기가. 에, 주방 하게끔 이렇게 벽도 이렇게 계단도 돼 있잖아요. 계단도. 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에, 전용 십사 평, 분양 이십사 평. 요즘에 이 층에 분양이요. 아, 천만 원 이하 없어요. 천오백 이하 없어요, 이쪽은요. 네, 천만 원을 잡아도 이억 사천, 천오백 잡으면 삼억, 삼억이에요, 이 층이. 이만한 크기가 요즘에는.
하, 지금 총 금액이 구천입니다. 구천에 나왔습니다. 구천에 나왔습니다. 자, 충분히 말씀드렸고, 제가 여기 주인의 촬영을 맡았으니까 여기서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살짝. 자, 고양시 덕양구청 찍었고요. 에, 삼 호선 화정역 삼 번 출구 나오시면 바로 저희, 이, 자, 여기서 빨간 색깔이 나가서, 나가서, 세입자, 세입자 들으신다고 하면 나가서 하겠습니다. 나가서. 네, 나가서, 네, 나가서 하겠습니다. 나가서. 세입자 들으시면. 자, 나가서. 이쪽으로도 있습니다. 이쪽. 이쪽으로도 있어요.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어, 근무를 했습니다. 이쪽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야, 쫙 있습니다. 자, 있습니다. 야, 그 세입자 들으시니까 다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밖으로 나가면, 밖으로 계단으로 나가면, 그렇지, 계단으로. 그렇지, 계단으로 내려가지, 계단으로. 야, 자, 이 정도에서 일 층에 지금 계단으로 내려왔어요. 일 층에. 여기가 이제 막창집. 아까 카페 수호주 보셨죠? 카페 수호주. 어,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지하철 화정역 삼 번 출구가 여기 있어요. 삼 번 출구에서 좀 나오면 저희 매물이고, 바로 앞에 고양시 덕양구청이 있습니다. 고양시 덕양구청 있고, 자, 화정역이 지하철 서울 삼 호선이죠. 자, 오른쪽으로 가면 서울 은평구가 있고요. 은평구. 예, 아래쪽으로 가면 서울 여의도 김포공항이 있습니다. 또 이쪽으로 가면 파주시가 있고, 좌측으로 가면 김포 신도시가 있습니다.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이런 매물은 멀리 오실 분, 근처에, 근처 분이 사셔도 됩니다. 저희 방송 이분 여기 근처에서 많이 보시더라고요. 근처 분이 사도 되겠습니다. 구천만 원이니까. 자, 급한 사정이 사실은, 예, 단돈 구천에 급처분합니다. 총금액 구천이에요. 땅값만 이억인데. 에, 급처분이고요. 경매가 이하고요. 에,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청 앞입니다.
지하철 출구 삼 번 출구 삼 호선 구청, 덕양구청 바로 앞이고요. 그야말로 상업지역 최고 위치입니다. 지하철 일 분도 안, 안 걸리죠. 소액 상가건물입니다. 지금 현재 케이크 가게, 수제 케이크 가게를 운영하고 있어요. 천에사십만 원. 부가세 별도예요. 부가세 포함하면 천에사십사만 원 받는 거죠. 면적이 이십사 평형, 전용 십사 평, 팔 층 중에 저희가 이 층입니다. 대지가 삼 점 칠 평, 역 바로 앞. 당 육천만 원 이상 갑니다. 이쪽 땅값이. 그래서 삼 점 칠 평이면 땅값만 이억 원이에요. 경기, 주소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입니다. 화정동. 지하철 삼 호선 화정역 삼 번 출구 백 미터죠. 백 미터, 백 미터. 지하철 일 분 거리. 이십사 평형 건물. 예, 신축이면 이억 사천. 싸게 잡아서 천오백도 갑니다. 그래서 삼억도 갑니다. 급한 사정으로 총 구천만 원에 급처분. 이십사 평이면요, 아무리 싸도 이억 사천이에요. 신축은요. 이야, 임대가 천에사십만 원입니다. 에, 부가세 포함하면 사십사만 원, 수익률 육 퍼센트죠. 에, 대출 오십 퍼센트 나와요. 사천오백 나와요. 대출. 네, 그렇게 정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총금액 구천이니까 주인한테는 보증금 천에사십 있기 때문에 팔천만 원 주는 거예요. 대출 한 사천 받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에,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에, 내일 제가 일 층이나 이 층에, 일 층에 와 있겠습니다. 아, 이 층에, 이 층에 있을게요. 이 층 올라오세요. 예, 이 층 올라오시면 가게 보시고 이렇게 계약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건물 바로 앞이 지하철역 삼 번 출구고요. 삼 번 출구고, 에, 자, 저쪽이 덕양구청입니다. 초 상업지역, 예, 최고의 위치네요. 자, 여기까지 방송하고요. 저희는 급매물과 반가 매매입니다. 에, 저희가 은행 부실채권, 특수경매, 엔피엘 부실채권 오랫동안 했고요. 또 이렇게 긴급매물로 경매직전 매물을 제가 많이 다룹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실로 오셔도 됩니다. 주소 다 있습니다. 급매물 강의도 합니다. 어, 특수물건 강의도 합니다. 토요일 오후 두 시. 토요일 오후 두 시에 혹시 특수경매 같은 거 참가하고 싶으면은 저한테 문자로 주세요. 토요일 오후에. 그럼 제 사무실 주소 찍어드리고, 에, 찍어서 특수경매 제가 합니다. 강의. 에, 한번 오세요.
에, 특수경매 위반을 한번 우리가 <laughs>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낙찰받는 매물, 좀 고생을 하더라도 소액으로 좀 제대로 먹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고요. 내일 에, 주소 지금 찍어드리고 시간도 찍어드릴게요. 그리고 그 시간에 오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십 분 전에 오시면 바로 하겠습니다. 음, 오랜만에 일산 <laughs> 화정역에 오늘 다 좋, 예, 좋습니다. 여기 이 구청 들어 어마어마하게 또 아파트가 있죠. 덕양구청 앞에. 야, 일산시, 아, 고양시 덕양구, 어, 화정동. 야, 이렇게 됐어요. 이쪽으로 하면 이제 또 아까 거기죠. 지하철역 쪽 돌아가면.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에, 주소 문자로 찍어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시죠. 문자로. 전화하지 마시고. 그럼 바로 주소 찍어드리고 내일 만나는 시간도 찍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